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에서 진실과 자유를 찾아 좋은 소식들을 여러분에게 전하는 제이입니다. 네, 오늘도 젠 할퍼 최근 인터뷰를 또 들어서 들은 내용들을 간단하게 그냥 공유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위터 스페이스에서 인터뷰를 했었고요. 그 내용들을 보면은 네, 천팔백칠십일 년 내용, 그리고 뭐 사우디 얘기, 부시 얘기 이런 얘기를 했었고요. 펜타곤 얘기도 좀 했었습니다. 네, 국방부에서 계약한 심리분석가인 네, 젠 할퍼는 지금 그 sheeple, 네, liberal들이죠. 안 깨어나는 사람들이 바이든을 지지하는 사람들 얘기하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왜 망가지는 걸 보면서도 계속 깨어나지 못하거나 그리고 완전히 배제시키거나 심지어 좋은 쪽으로 가려 하더라도 왜 파괴 성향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네, 파악해서 네, 크리스 밀러인가? 네, 크리스 밀러인가 그분한테 전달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는 네, 국방부에 대해서 얘기하는데요. 어, 바이든 대통령은 국방부 내부에 들어갈 권한이 없고 트통이 국방부의 권한을 부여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트통이 네, 여러 차례 행정명령을 했었죠. 네, 이천이십 년도에 여러 차례 행정명령을 계속 마지막까지 쓰고 나갔었는데 이천이십 년도에 국가 비상 상황을 선포하고 네, 군부에 넘긴 이 음모론 같던 내용들을 다시 이제 강조해 줍니다. 그러고 보면 그때까지는 저희가 음모론인 줄 알았는데 진짜 저도 이 국방부 얘기를 들으면서 들으면서도 좀 음모론 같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냥 좋은 쪽으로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려고 젠 할퍼가 하는데 네, 한쪽으로는 하도 저희가 이제 속아가지고 항상 이제 돌다리도 계속 두들기기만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서 젠 할퍼는 천팔백칠십일 년도 내용을 얘기해 주었습니다. 이때 미국은 이제 Civil War, 지금 같은 내전이죠, 내전. 내전 중이었고 프랑스로부터 돈을 빌려왔었는데 상환하지 못했고 영국이 그 돈을 대신 빌려주는 상황이 되어서 네, 미국은 바티칸과 런던 시티에 법적으로 계약을 맺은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은 군부를 담당하게 되었고 바티칸은 은행 역할을 하게 되었고 또 런던 시티는 재정 거래를 책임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제니 얘기하기를 이러한 계약이 백오십일 년 동안 지속되다가 트통에 의해 파산되었다고 얘기합니다. 예, 여기서 이제 여러분이 좀 댓글을 써주셨으면 좋겠는데 제가 궁금한 거는 어떤 일에 대해서 제가 찾아봤었는데 어떤 일에 대해서 네, 우리가 다, 다시 자유, 자유화를 되었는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어떻게 해서 네, 트통에 의해서 이게 끝난 게 시점이 어, 언제인지 제가 몰라가지고 이게 좀 궁금합니다. 그리고 전에 얘기한 또다시 이제 이천이십 년도 뽑기 그거에 대해서 철저하게 준비를 했고, 그 다음은 당연히 일삼팔사팔이 들어왔죠. 그리고 또 얘기 나온 거는 이제 뉴스들이, 네, 페이크 뉴스들이 너무 많은데 이것은 예전에 네, 스미스 마운틴 현대화법 이런 게 있었다고 합니다. 미국 방송들과 국무부는 네, 실제 내용을 전달하지 않고 네, 페이크 뉴스로 바뀔 수 있었다고 합니다. 네, 불투명한 보도 가능성이죠. 이게 마킹버드입니다. 뭐. 그리고 젠 할퍼가 항상 얘기해 주는 거는 네, 트럼프가 잘 하고 있으니까 트럼프를 신뢰해줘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제 채널에 댓글 보면은 같은 편이다, 트통도 같은 편이다 이러신 분들이 계속 오는데, 제가 궁금한 거는 제가 내 트통 채널인데 굳이 왜 제 채널에 오셔서 본인이 그렇게 생각하는 것을 계속 반대하면서도 저는 제 채널을 보는지 신기하고요. 둘째는 이 사람이 이분들이 무슨 계획하고 온 사람들이 아닌가. 또 만약에 진짜로 여러분이 그거를 믿으신다면은 트통도 같은 편이다, 그냥 짜고 치는 고스톱이다 하시는 분들은 어떤 채널을 보고 그 영향을 받으셨는지 제가 그 심리가 좀 궁금합니다. 저도 예상하는 채널 한 세 가지가 있는데요. 네, 스 채널, 점 채널, 그리고 아 채널이 있었죠. 그리고 그 외에 몇 가지 채널이 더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젠 박사가 또 강조하기를 우리가 시간에 대해서 너무 강조하고 그거에 너무 목매달지 말고, 이게 hopium이라고 그러거든요. Hopium. 희망은 있는 것은 좋지만 hopium, 그냥 극희망주의, 네, 그것은 갖지 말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존 할퍼가 얘기해 주는 게 그 이천이십사 년에 그때까지가 만약에 오면은 진짜 인터넷이 연결되지 않도록 군이 감시할 수도 있을 거란 이런 얘기를 해줬고요. 네, 그리고 또 얘기해 준 게, 네, 금을 회수하고 기업을 파산시키는 이제 이런 조치에 대해서도 얘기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젠 할퍼가 트위터에 네, 파산 문서를 올렸, 올렸었는데, 네, 요것을 제가 이제 그냥 믿어야 되는지 아니면 이게 사이업인지 저도 아니면 속는 건지 저도 이거는 네, 팩트체크를 좀 해보려다가 못 찾았습니다. 네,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저도 어느 정도 마인드를 그냥 오픈시켜놔서 네, 그냥 지켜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얘기해 주는 것은 네, 노아가 방주를 지을 때와 비교했을 때 미국 커뮤니티에서는 사람들이 점점 모이고 있고, 네, 특히 저희 와이프 쪽은 지금 수유나 Parents Right 이런 무브먼트에 점점 참여를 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지역 사회에서 동참을 하고 결국은 여러분들이 여러분 지역 사회에서 사람들을 깨워야 됩니다. 뭉치고, 특히 잘 먹히는 게 이제 아이들 얘기하는 거 있죠? 트젠 얘기들 이런 쪽으로 하면은 사람들이 조금씩 깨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와이프 얘기를 들어보니까 음, 점점 많은 사람들이 홈스쿨로 빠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도 홈스쿨 그 이벤트 가고 하면은 사람들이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네, 다시 노아 방주 이, 이걸 지을 때, 지었을 때처럼 희망만 갖고 앉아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못과 망치를 들고 행동을 해야 된다는 것을 얘기했습니다. 네, 트통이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거 전 세계 글로벌 전쟁이기 때문에, 딥스와의 전쟁이기 때문에 같이 다 깨어서 움직여주면은 그때야 네, 그들이 점점 더 빨리 무너지는 것이라고 합니다. 네, 시간이 빨라지는 것은, 무너지는 게 빨라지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 있습니다. 어, 그렇다고 여러분, 싸우는 건 네가 싸워, 난 지켜볼게, 이렇게는 절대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거는 네, 굉장히 안 좋은 사고방식입니다. 그리고 이제 영상이 끝나면서 좀 재밌는 얘기를 했었는데요. 하나는 이제 사우디 얘기죠. 사우디 얘기하면서 네, 트통이 세계 투어를 했었는데 이제 좀 생각하면 이제 조금씩 퍼즐이 맞춰져 가는 것 같아요. 트통이 사우디에 가가지고 네, 거기 악한 사람들이 제거되면서 빈살만이 네, 투입되기 시작했고, 제가 집에 투, 그 트통 책이 있는데, 트통 이제 Our Journey Together 책이 있는데 거기 세계 투어 간 거랑 마지막에 The Best Is Yet to Come 이 책 본 거를 쫙 보면 우리가 어느 쪽으로 가고 있고 우리는, 우리가 나라를 되찾았고 이런 게 서서히 퍼즐이 맞춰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미국을 다시, 트럼프가 Make United States Great Again 이렇게 얘기한 적은 한 번도 없어요. 항상 아메리카라고 했죠. 아메리카. 나라를 찾았으면은 당연히 마운트 러시모어에 네, 가야죠. 그리고 또 재미있게 얘기해 준 게, 네, 조지 부시 장례식 얘기가 이제 질문자들한테 나와가지고 제니 그거에 대해서 얘기해 줬는데, 네, 부시 아빠가 다 불었다고 이런 얘기를 해줬습니다. 이들이 어떻게 꼼짝도 못하고 네, 말도 못했냐, 왜 그 퀸 여왕도 아무 말 못하고 바티칸도 아무 말 못했냐. 그러니까 이, 그 제니 정확하게 확실히 모르지만 이제 부시 아빠에 대한 것도 얘기를 했고요. 이제 다 정보를 받았다. 그리고 또 이제 아이들, 아이들 잡아가는 거, 그거에 대한 정보도 많이 받았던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 주었습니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저희가 저 이제 며칠 전 영상에도 얘기했지만 제니, 젠 하퍼, 네, 국방부 파악하는 이분이 왜 이런 얘기를 계속 하나? 이분의 미션은 네, 희망을 제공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좀 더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도록 힘을 불어주는 게 그녀의 미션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짧은 젠 하퍼 얘기를 오늘 나눠봤고요. 어, 지금 눈에 보이는 건 가짜뉴스와 진짜 불안과 네, 인플레이션 때문에 많은 분들이 불안하실 것 같은데, 어, 지금은 글로벌 전쟁입니다. 그리고 사이버 정보 전쟁이기 때문에 여러분 너무 뉴스에 꽂혀서 집중하다 보면은 우울증이랑 안 좋은 생각들이 날 수가 있습니다. 너무 안 좋은 뉴스만 보시지 마시고, 그리고 좀 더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여러분 지역사회에 같이 교회나 이런 데 동참해서 사람들을 좀 더 깨우시는데 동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렇게 하도록 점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트통이 네, 또 기소돼가지고 네, 먹, 머그샷을 찍었죠. 어, 이제 저희가 보는 십칠에서는 이 상황이, 아, 젠 할퍼가, 젠 할퍼도 얘기해줬었죠. 이 상황이 오면서 트통이 합법적으로 모든 증거를 제시할 수 있는 타이밍이 올 수 있을 거라고 얘기합니다. 네, 이번이 아닐 수도 있지만 우리가 시간에 계속 연연하지 말고 작전은 계속 바뀔 수도 있는 것이니까 어떻게 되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좋은 하루, 좋은 밤 되시고요. 지금까지 미국에서 진실을 찾아 전하는 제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